오. 네. <laughs> 젖었대요. 젖었대요. 빠방. 갑자기 빠방? 응. <laughs> 젖었어? 물? 응. 어, 톡톡톡 할래? 받아줄게. 받아야 돼. 좋 어. 응. 어. 머리 젖었어요? 응. 젖어 젖었어. 톡톡해. 물컵, 물컵, 뭔가 닫아줄 뭐해자고? 뭐하려고? <laughs> 뭐하려고? 엄마. 엄마 뭐야? 어, 안녕. 거울이 엄마 보여? <laughs> 안녕 해주는 거야. 어, 거울이 엄마가 비치는구나. 어? 어? 거울에 엄마가 있어? 응. 이동. 응. 소리 안 나? 아. 자. 응? 자. 이거 아니야? 조심해. 응 조심해. 응. 물. 물.

ちん도저とち 하고, 갈아입자. <웃음> 조심해. <웃음> 하늘에서 비가 내려요. 맞아. 어, 다 했다. 맞아. 응, 끝. 다음에 또 하자. 응, 이불 그래 내려와. 바지. 어, 바지 입자. 내려와. 조심조심. 조심. 엄마 수건 갖고 갈게. 기다려.